어, 얘는 이제 일명 완전 순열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요거 좀 이따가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고요. 자, 어떤 건지 수형도로 다들 풀어봤겠죠. 어, 일, 이, 삼, 사의 번호가 각각 적힌 네 개의 농구공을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라고 적힌 가방에 각각 한 개씩 넣겠답니다. 그러니까 이 공을 일 번 공, 이 번 공, 삼 번 공, 사 번 공을 요 가방, 요 가방, 요 가방, 요 가방에 넣을 거야. 한 개씩 넣을 거야. 그죠? 그러니까 뭐 순서가 나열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걸 이제 우리가 뒤에서 하겠지만 순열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규칙이냐면 K번 공은 절대로 에이케이에 넣지 않겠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일 번 공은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번 공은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삼 번 공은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사 번 공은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그럼 이 네 개의 공이 모두 다 어때야 돼? 자기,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하면 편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음, 이렇게 하면 편해. 그러니까 내가 얘를 두 가지를 들게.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우리가 보통 이런 거 하잖아. 여러분들 그 운동장 나가서 그 놀 때 그 선생님이 이제 어릴 때는 이제 농구 많이 했거든. 농구. 그래서 노, 이제 축구 수업 끝나면 이제 막 농구 하는 데 가는 거야. 운동장에 가서 농구 하는 데 가서 가방을 던져놓고 막 농구를 막 해. 네 명이서 농구를 했어. 이 대 이로 했어. 끝나고 나서 이제 가방을 집는데 내 가방을 원래 찾잖아. 근데 이 네 명이서 아무 생각 안 하고 아무거나 가방을 딱 집는 거야. 그러니까 가방을 딱 짚어서 네 명이서 딱 가방을 봤더니 네 명 다 다 집게 아니야. 그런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이게 그런 뜻이라고. 이게 내 가방이거든. 에이 원이 내 가방인데 에이 원이 일 번 A 가방인데 얘는 이제 다른 가방을 짚은 거야. 얘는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짚고 얘는 이걸 짚고 이걸 짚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네 사람이 모두 다 다 자기 게 아닌 걸 짚은 거지. 이해되죠? 그리고 내가 이제 그 현장에 수업할 때 이제 이런 얘기도 하거든. 이제 그 신혼여행 네 쌍의 부부가 신혼여행을 간 거야. 그러니까 이쪽이 남자, 이쪽을 여자라고 해봐. 그러니까 남자애들 눈을 네 명 눈을 다 가린 거야. 그래서 나 잡아봐라 게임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아무나 잡았는데 이 눈 이거 풀었더니 네 명 다 내 여자가 아니야. <laughs> 네 명 다 모두 다른 여자가 이렇게 눈앞에 서 있는 거야. 이런 경우의 수를 따지는 문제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이제 이거에 이거를 갖다가 이제 완전 순열을 하는 거야. 완전히 순서가 다 어, 다 완전히 다 바뀐 거죠. 그 완전 순열이란 말을 쓰는데 완전 순열. 자, 이걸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걸 이제 수형도를 그려서 풀면 이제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수형도를 그려볼게. 그러니까 우리가 순서를 나열하는 거니까 자, 에이 원, 에이 원이라는 가방에 들어간 농구공이 어떤 거냐? 에이 원 가방과 에이 투 가방과 에이 쓰리 가방과 에이 포 가방에 이제 농구공을 넣는 작업을 하는 거지. 그러면 분류의 기준은 뭐 에이 원을 짧게 그냥 편하게 아무거나. 그러면 에이 원 가방에는 절대로 어떤 공이 들어가면 안 되지? 일이란 공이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면 케이스는 세 가지야. 에이 원이라는 가방에 공이 이 공이 들어간 번, 이 번 공이 들어가거나 또는 삼 번 공이 들어가거나 또는 사 번 공이 들어가는 경우 이외에는 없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돼? 여러분들 어떻게 풀었어요? 어, 에이 원 가방에 이 번 공이 들어갔을 때 나머지를 따지는 수형도를 그려봤겠죠. 또 에이 원 가방에 삼 번 공이 들어갔을 때의 수형도, 나뭇가지 그림을 따져봤겠죠. 사 번 공이 들어갔을 때의 나뭇가지 그림을 따져봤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다 했다 하면은 조금 삽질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한번 생각해봐. 야, 에이 원 가방에 이 번 공이 들어갔을 때의 나머지 상황과 삼 번 공이 들어갔을 때 상황, 사 번 공이 들어갔을 때 상황, 가지수가 어떨까? 똑같을 거다라는 센스, 그 감각이 생깁니까? 생기죠. 아, 뭐, 야, 이 번 공하고 삼 번 공이 뭐 특별하게 이 번 공이 더 예뻐갖고 이때의 경우의 수가 이때보다 더 많다, 이런 거 없잖아. 다른 제한 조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수형도를 다 바보같이 다 할 이유가 없다는 거야. 그 수형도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런 상황에서 아 그래, 에이 원 가방에 이 번 공이 들어간 경우의 수만 내가 수형도로 딱 몇 가지인지 따지면은 뭐 이때는 똑같을 거다라는 거 바로 판단되잖아. 자격이 같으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뭐 이하고 삼만 위치만 바뀌면 다 똑같은 가지수가 나올 테니까. 이거 뭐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굳이 안 따져도 나중에 이런 경우 똑같은 경우의 수, 그러니까 이런 이일 때의 경우의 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A가지야. 이때도 A 가지 A 가지니까 요거가 뭐야? 삼 곱하기 A, 삼 에이 가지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수형도를 실전에서 그릴 때는, 이런 문제를 실전에서 풀 때는 이건 따지지 않아도 돼. 이때만 계산, 이때만 나뭇가지 그림 그려서 곱하기 삼 하면 끝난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나는 이제 요거만 따지겠어. 시작합니다. 자, 에이 원이 이 번 공이 들어갔어. 그러면 에이 투는 이제 에이 투에는 이 번 공은 들어갈 수가 없죠. 이 번 공이 여기 넣었으니까. 그럼 여기에는 넣을 수 있는 공이 뭐야? 일 번 공도 넣을 수가 있고요. 일 번 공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삼 번 공이 들어갈 수도 있고 사 번 공이 들어갈 수도 있겠지. 케이스가 세 가지입니다. 됐지? 자, 그럼 이제 이때를 보자. 그럼 이제 에이 쓰리 가방에는 어떤 공이 들어갈 수 있냐면 이제 남은 공이 뭐야? 요때는 이 번 공과 일 번 공은 이미 들어갔으니까 이제 나머지 공은 뭐야? 삼 번과 사 번이죠? 삼 번, 사 번인데 여기가 에이 쓰리, 에이 포니까 삼 번 가방에 삼 번 공이 들어갈 수 없죠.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에는 사 번 공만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는 남아있는 공이 딱 하나밖에 없어. 삼 번 공 딱 들어가면 어때? 이 번, 일 번, 사 번, 삼 번 들어가면은 이 네 개의 가방에는 전부 다 어때? 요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K번 공은 에이케이 가방에 들어가지 않았죠. 물론 K가 일, 이, 삼, 사인 상황에서. 다들 이해돼요? 자, 그럼 이때도 볼게요. 이때. 이, 삼이 들어갔어. 그럼 이제 공은 몇 개 나왔어? 일 번 공과 사 번 공이 남았죠? 그러면 여기 에이 쓰리에 일 번 공과 사 번 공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은 일 번 공이 들어가면 남은 공이 사 번밖에 없기 때문에 사 번을 여기 넣어야 되는데 에이 포 가방에는 사 번 공을 넣을 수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제한 조건이 걸려있기 때문에 반드시 에이 쓰리 가방에 사 번 공이 들어가고 일 번 공이 에이 포 가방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자, 요때는 어떻게 돼? 요때는 A, 이제 남은 게 이, 사니까 이제 뭐가 남았어? 일, 삼이 남았죠? 일, 삼이 남았는데 에이 쓰리니까 삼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 여기 일 들어오고 에이 포 가방에 삼 번 공이 들어오면 끝난다는 거야. 그러면 끝난 거야. 답은 얼마? 답은 구야. 왜 그런지 알겠죠? 에이 원 가방에 이 번 공이 들어왔을 때 이 조건을 만족하는 그 경우의 수가 세 가지니까 에이 원 가방에 삼이 들어왔어. 만약에 삼이 들어왔으면 역시 이걸 따져보시면은 어떻게 되겠니? 당연히 이때도 나뭇가지 그림 그리면 세 가지가 나오겠죠. 사일 때도 네 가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에이 원 가방에 이 번 공이 들어가거나 또는 삼 번 공이 들어가거나 또는 사 번 공이 들어가는 세 가지 각각에 대해서 세 가지 각각의 경우마다 항상 세 가지씩의 나뭇가지 수형도가 그려지니까 곱의 법칙을 써서 삼, 삼은 구에서 아홉 가지 경우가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들 이해가 돼요? 이렇게 해서 다들 풀었나요? 자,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원하는 것은 이거였어. 이 풀이가 가장 맞는 풀이입니다. 고등학생한테 가장 맞는 풀이. 물론 중학생한테도 맞는 풀이고요. 자, 근데 이거를 이제 그 좀 완전 순열로 해서 이걸 이 수의를 선생님이 어디까지 갈까 막 고민했는데 이걸 무슨 막 점화식까지 하고 막 이러면은 뭐 너무 심하고요. 왜냐면 뭐 점화식 뭐 이런 얘기는 원래 뭐 수열에서 또 해야 되는 얘기인데 어 그래서 일단은 하는 데까지 선생님이 요거에 대한 얘기를 간략하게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제 완전 순열을 한다고 했죠. 자, 완전 순열에 대한 어 간단한 공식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내가 아까 신혼부부 얘기했잖아. 신혼부부. 한 쌍의 신혼부부 갖고 이런 일을 했을 때 경우의 수 몇 가지일까? 한 쌍의 신혼부부. 해봤자? 절대로 일어날 수 없죠. 왜? 아니 한 쌍, 한 쌍이 뭐 나 잡아봐라 해봤자 무조건 잡아봤자 뭐야. 다 내 여자잖아. 그러니까 내 여자가 아닌 상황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한 쌍의 부부가 이런 일을 했을 때 완전 순열의 경우의 수는 빵 가지입니다. 자, 이제 두 쌍의 부부가 했을 때 어떻게 될까? 두 쌍의 부부. 두 쌍의 부부가 이런 일을 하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에이 원 가방과 에이 투 가방만 있고 농구공도 일 번 공과 이 번 공만 있는 거야. 그럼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에이 원 가방에 이 번 공이 들어가고 에이 투 가방에 일 번 공이 들어가는 이 한 가지밖에 없죠? 두 쌍의 부부가 나 잡아봐라 하면 어때? 그러면은 다 눈 딱 풀었을 때 내 여자가 아니야. 한 가지밖에 없죠. 한 가지 경우입니다. 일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에이 쓰리다. 에이 쓰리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 에이 쓰리 어떻게 돼? 에이 쓰리. 세 쌍의 부부가. 그럼 이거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하는 거죠.
요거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에이 원 가방에는 일 번 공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 번 공 또는 삼 번 공이 들어가겠죠? 그럼 이 번, 이럴 때만 따져서 곱하기 이를 하면 되겠지? 그럼 이 번 공이 들어갔어. 그럼 남은 공 뭐야? 일 번 공과 삼 번 공이지? 일, 삼이 남았는데 여기 삼 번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여기 삼 번 공이 오고 여기 일 번 공이 오는 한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때도 한 가지밖에 없을 거야. 느껴지죠? 여기 삼이면 남은 게 일, 이 남았잖아. 여기가 이, 이가 올 수가 없으니까 여기가 일 나오고 이 나와야 돼. 두 가지 경우예요. 자, 에이 포는 어떻게 되죠? 에이 포? 에이 포는 지금 우리가 한 요거 네, 네 개를 갖고 했을 때지. 아까 답이 얼마였죠? 요게 구가 나왔죠. 구가 나왔죠. 그럼 얘네들 사이에 여러분들은 무슨 규칙이 있다고 생각이 드나요? 전혀 규칙이 없다고 생각이 들죠. 그죠? 근데 이게 규칙이 있어요. 이게 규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에이 파이브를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은 에이 파이브를 구하세요. 그럼 얼마가 되냐면 선생님은 이거를 그냥 바로 사십사라고 씁니다. 갑자기 확 커지지, 그지? 어, 확 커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그 뭐 단순하게 뭐 복잡한 거 싫어 그러면 영, 일, 이, 구, 사십사 외우라고도 하는데 이거 외우는 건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왜냐면 시험 보기 전에는 좀 의미가 있긴 한데 어, 이거를 이제 그, 그 관계를 선생님이 한 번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거의 이유까지 생각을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에 대한 이유까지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선생님 먼저 이거, 이 얘기를부터 먼저 할게. 아주 간단해요. 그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죠, 요거. 요 영, 일까지만 이 영, 일은 쓰기 되게 쉽지. 한 쌍의 부분은 이런 일을 해봤자 나올 수가 없고요. 두 쌍의 부분은 엇갈려서 들어가면 되니까 한 가지고요. 영, 일은 쉽지. 그 다음부터는 규칙이 이렇게 돼. 요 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요 영하고 일 있지. 영하고 일을 더해. 그래서 곱하기 요거죠, 요거, 요거. 영하고 일을 더해서 곱하기 이를 하는 거야. 그거 얼마죠? 이가 나오죠. 그게 이거야. 그러니까 다시 두 개를 더해서 얘를 곱하면은 요게 나와. 맞지? 그럼 그 다음 요 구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요 앞에 거 두 개 있지. 일하고 이를 더해. 일하고 이를 더해서 삼을 곱하면 돼. 똑같죠? 요 두 개 더해서 두 개 더해서 요 곱하면 돼. 그럼 뭐가 나와? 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구가 나와요. 구가 나와요. 그죠? 그럼 이 사십사 어떻게 나왔는지 알겠어? 요 앞에 거 두 개 누가? 이하고 구를 더하죠? 이하고 구를 더합니다. 이하고 구를 더해요. 그래서 뭐를 곱하면 돼? 여기 사지? 곱하기 사를 하시면 얼마? 사십사가 나옵니다. 자, 이런 규칙이 계속 나가요. 그러니까 만약에 에이 육을 구하라면 뭐가 돼? 에이 육은 뭐가 되겠어요? 여섯 쌍의 부부가 이렇게 놀면 어떻게 됐어? 구 더하기 사십사에서 곱하기 오 하시면 이게 나옵니다. 이런 규칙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음, 일반화된 문자를 써서 나타낸다면 조금 약간 뭐 무, 무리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요, 요게 지금 에이엔이라고 할게요. 요런 걸, 요런 걸 에이엔. 그럼 요건 뭐가 돼? 에이엔 플러스 일이죠. 에이엔 플러스 일.
그죠? 요거를 더해서 요 요게 n 플러스 일이지. 곱하기 n 플러스 일을 하시면은 뭐가 나와? 그 다음 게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 게. 그 다음 게 뭐야? A의 n 플러스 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그 점화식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식, 뭐 수열의 귀납적 정의 이런 말을 쓰는데 이게 다 수원에서 여러분들은 어, 나오는 내용이어서 좀 약간 부담이 되기는 합니다만, 자, 요런 일이 벌어지게 돼 있어요. 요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 중에는 어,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될까요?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간략하게 한 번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까 이 에이포를 구할 때, 이 구를 구할 때 이거 두 개, 일하고 이를 더해서 삼을 곱했잖아. 그게 무슨 뜻이냐면 아까 요 과정을 잘 보시면 돼요. 이 과정이 뭐냐면 이런 거야. 자, 집중. 에이원에 이가 왔어. 에이원에 이가 왔어. 근데 에이투에 일이 왔어. 그럼 이 일이 왔으면은 이 일이 왔으면은 이제 일 번 공과 이 번 공 끝났지. 그럼 남은 공 뭐야? 삼 번 공과 사 번 공이죠. 맞아요? 삼 번 공과 사 번 공입니다. 삼 번 공과 사 번 공이니까 삼 번 공과 사 번 공을 에이쓰리, 에이포에 삼 번 공과 사 번 공을 갖고 논다는 얘기는 이거 뭐 하는 거하고 똑같아. 두 쌍의 부부가 이 놀이를 하는 거하고 똑같잖아. 그럼 두 쌍의 부부가 이 놀이를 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한 가지인데 이 한 가지를 뭐라고 볼 수 있어? 에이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두 쌍의 부부가 노는 거니까 에이투라고 볼 수 있죠. 그 에이투에 해당되는 것이 일이란 말이야. 요 일이란 말이죠. 에이투에 해당되는 일. 됐지? 그러면 이 다음에 일이 아닌 삼이나 사가 나왔을 땐 뭐하고 똑같냐면, 이거는 뭐하고 똑같냐면 실질적으로 요거는요. 요거는 뭐라고 보시면 편하냐 하면은, 요거는 뭐로 보시면 딱 편하냐면 그냥 세 쌍의 부부가 노는 거하고 똑같아요. 삼, 사, 일과 사, 일, 삼은 세 쌍의 부부가 노는 것하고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 쌍의 부부가 노는 것과 똑같다. 그러니까 요거는 요게 에이투에 일이 나왔잖아. 그럼 요거는 에이투에 일이 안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이 에이투를 에이원으로 바꾸시면은 에이원, 에이쓰리, 에이포. 그러면 이제 일, 삼, 사를 갖고서 똑같이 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이거는 세 쌍의 부부가 노는 거니까 요렇게 두 가지는 바로 에이쓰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에이투는 지금 한 가지고요. 에이쓰리는 두 가지죠. 요거 두 개 더하면 세 가지란 말이야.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요거가 가지수가 똑같이 세 개가 나오니까 곱하기 삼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삼 곱하기 삼을 했잖아. 그죠? 그래서 요 일 더하기 이를 해서 요 삼을 곱하면 요 구가 나온다는 겁니다. 똑같이 요거를 구할 때도 이 더하기 구 해서 사를 곱해서 이 사 곱하기 사라는 것이 에이원에 이 또는 삼 또는 사 또는 오가 나올 거야. 곱하기 사를 해서 요 사십사가 나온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담겨있는 의미는 원래는 그런 의미인데 여러분들이 이것까지는 글쎄 모르겠어요. 이게 뭐 고등학생 좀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이제 이런 얘기까지 다 해주긴 하는데 선생님이 어느 정도 이 정도까지 좀 가보긴 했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런 완전 순열이라는 거 정도만 좀 아시고 요렇게 어 그래 이게 어떻게 구해지더라는 것까지만 좀 알아두셔도 뭐 이제 괜찮은 문제라고 생각이 들, 괜찮은 거라고 생각이 들고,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 문제에 대한 기본 풀이는 바로 수형도로 푸는 것이다. 자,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요렇게 설명을 어쨌든 자세하게 해봤습니다. 됐죠?